최근 아파트 주차장 내에서 발생하는 납치와 강력범죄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각지대가 많은 지하 주차장은 위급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운 공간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부천 송내 푸르지오 아파트에 링고벨 주차장 비상벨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비상 상황 발생 시 비상벨 버튼 하나로 즉시 구조 요청이 가능합니다. 신호는 최대 100에서 200m까지 전송되어 넓은 주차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비상벨에는 자체 사이렌과 불빛이 함께 작동해 주변 사람들에게도 위험을 즉시 알릴 수 있습니다. 전송된 신호는 경비실 모니터 수신기로 전달되어 발생 위치를 즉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비 인력은 안내된 위치를 보고 주차장 현장으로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곳곳에 설치된 음성 경광등은 비상벨 작동과 동시에 함께 울려 범죄를 억제하는 효과를 제공합니다. 링고벨 도입으로 부천 송내 푸르지오의 주차장은 더 안전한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